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실친이랑 교환 후기 찍어보도록 할 건데 오늘 전학을 가가지고 오늘 가기 전에 이렇게 교환을 하고 갔어요. 너무 슬퍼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는 사람 유선, 유선동, 유선호, 유선우, 그리고 받는 사람 유리, 유리동, 유리호, 유리 이렇게 적어줬고요. 뒤에 이렇게 이쁜 디테일을 이렇게 붙여줬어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섯 몽탕으로 있는 것 같은데 먼저 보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나중에 있는데 저는 다 볼게요. 중금 따윈 필요 없다. 그냥 싫어요. 같이 해도. 응? 뭐지? 것 같아요. 일단 가장 묵직한 화장품 새거, 틴트 세 개 똥퍼블, 핸드크림, 마스카라, 샘플 스킨. 이거 응? 엥? 비었는데 올리브 파인애플 핸드크림 이거 다이소 거 아닌가? 응? 아, 이거 냄새 극혐이다. 아, 이건 틴트인데 어디 건지 안 나와 있어요. 그냥 문구점 틴트 같은데? 한번 볼게요. 아, 냄새 진짜 극혐인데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여기 맞는 게 하나도 안 왔는데 일단 얘는 이수봉에 있는 물건 다 보고 보기. 틴트는 문구점에서 천 원 주고 산 건데 칠 개월 된. 핸드크림도 다이소 거 칠 개월 된. 냄새 그릇이. 응? 이게 칠 개월 됐다고 하는데 버리면 틴트랑 이거 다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뭔지 또 장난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인스 이백 장? 두께가, 두께가 별론데? 이백 장 아닌 것 같은데? 아, 찾았다. 바라보는 유부시. 아, 이게 요즘 제대로 안 왔어요. 노트는 노트인데 아, 되게 실망적인데? 아, 진짜. 그리고 이게 마테랑 디테거든요. 일단 이것부터 뜯어볼게요. 크림피치 눈꽃 공원 마테 새거. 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대로 왔겠죠? 제대로 왔을 거라고 믿고 뜯어볼게요. 응? 이건 눈꽃 공원 마테가 아니고 문구점 마테가 아니고 디테인데요. 문구점 디자인 테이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쭉 나왔어요. 이것도 제대로 안 왔고 얘는 크림피치 플러스 디테인데 근데 되게 작아요. 이게 뭐지? 얘는 아예 다 쓴 것 같은데 음, 네, 나중에 볼게요. 그, 그 사기 그거잖아. 그거 해줬나 신고하니까. 네, 이렇게 사기 교환이었고요. 이거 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